오늘 뭔데 얘?
아, 뭐예요?
왜요?
안 좋아서요. <laughs> 진짜 10,000원이네. 진짜 10,000원이구나.
이거야? 이거 뭐지요?
일주일 용돈입니다.
이거야. 할리가 진짜 좋은 건데 왜냐하면 할리 할 수 있다. 와이프다. 근데 여보, 내가 이젠 당신한테 전화 못한다. 아니 전화 못해. 돈 들어. 그러니까 당신이 나한테 전화해야 돼. 또 전화 안 하면은 지긴다.
이 은혜 뱀 같아.
맞네.
맞죠, 은혜? 은혜야! 나 10,000원에 행복 찍어.
야, 은희 10,000원 행복한데. 은아, 이걸로 먹어. 아니 국물은 괜찮잖아, 국물. 안돼 안돼. 국물 먹어.
아니 국물 제 거예요.
아니 두 개잖아요.
아, 저 두 개 다 먹어요.
자, 일부러 특별 주문한 거예요, 두 개.
이거 누가 버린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있었어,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이거 버린 건데.
버린 건 먹어도 돼요.
그죠? 먹어도 돼요, 진짜로? 먹어요? 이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이거 누가 버린 거예요? <laughs>
골라요.
고르라고요? <laughs> 이렇게 해야 돼요? 뭐야? Y? Y?
이번 주 미션, 하루에 한 번 알파벳이나 숫자를 온몸으로 표현하라. 실패 시 생활비에서 500원씩 차감.
근데 뭐야? 야! 빨리! 만세? 은희야, 은희야. 야, 아니, 이렇게 짝 뻗었잖아, 짝 뻗었잖아. T. 아니야. 그런 거야, 막 그런 거야? Y. 미션이에요, 이게. 아, 카메라 조심해야겠다. 우리 비밀 얘기도 못 하겠다. 계속 아이고, 어쩔 수 없어. 우리 막, 저 남자. 그니까. 다녀오겠습니다.
우리한테 싸게 해주고 밥만 주고 제가 그 대신 설거지 해드릴게요. 똑같이 하면 됩니까?
예.
알겠습니다.
앉아서 한번 그 안에 서가서 하시는 게 나아요. 그게 없는 거는
밥 안 들어갔는데 제가 쓰면은 쓰러질 것 같아요. 아, 참.
예, 맛있게 드세요. 예. 공짜 안 됩니까?
공짜는 안 돼요.
100원? 괜찮아요?
예.
야, 바깥에서 봐봐. 눈도 온다. 아유, 아니 왜 이래 이 사람은. 이거 불고기다, 불고기다.
불고기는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어떡해! 내가 먹어도 돼요?
그냥 먹어.
오빠 만원의 행복 찍어요.
그래, 알아.
방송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살아야 방송할 거 아니에요. 좀 드세요. 괜찮아요. 아니 어때요? 아, 이건 좀 먹어요.
맛있다.
선배들로서 내 해줄 말은 없어요?
네. <laughs> 아니 뭐 진 사람이 뭔 얘기를 해줘요.
나 봤어요.
그래? 하지 마요. 그래, 질란 먹어. 지고 싶으면 먹고. 그거밖에 할 말이 없어.
참치 얼마예요?
이건 1,700원이고요.
아! 여기는요?
이건 1,200원이요.
아! 여기는요?
이거는 1,000원. 500원이면 우리는 마진이 우리는
아, 없지. 그런데 내 손님 좀 끌고 올게요. 어디서? 어디서? 사이서! 이거 한 개.
네,
그럼 한 개에 얼마예요? 좀 싸게 해주이소. 예? 아야야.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야. 100원. 깻잎. 깻잎이에요, 그냥?
받침이 틀렸네요.
여기 틀려요?
아, 뒤에요.
뒤에? 네. 아, 이거 맞지? 깻잎? 아침에 이게 뭔데요?
동태.
그러면 제가 하나 먹어갖고 노래 한 곡 해드릴까요? 아이, 노래 좀 해야 돼요. 공짜는 없어요. 손대면 턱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 동그랑 땡, 땡, 동, 땡, 땡, 동그랑 땡. 아침에 진짜 좋아해. 진짜 좋아해.
이거랑 반반 섞어서 한 3,000원씩만.
야, 아니 3,000원 오, 저쪽에 맛있는 지짐이 있거든요. 한번 가서 보세요. 네. 저쪽에 맛있는 지짐이 있거든요. 한번 보세요. 예. 지짐은 저쪽에 있거든요. 맛있어요.
뭐가?
지짐이.
지짐이?
예, 지짐.
어디?
동그랑 땡. 네, 저쪽에.
아, 안녕하세요.
예? 아,
빨리 나 일 시켜주세요. 밥 주세요, 좀.
왜? 안 먹게?
네.
그냥 먹어라.
진짜요?
어떻게 얘를 어떻게 일을 시켜요?
어머!
제가 일하면 안 돼요?
안 되는데.
아, 은희 대신 제가 할게요.
그때 상혁 씨 할 때하고 일하고
예. 아, 상혁이 남자고. 그래. 너 혹독하게 할 거야. 걸레질부터 해. 얘는 어린 여자애잖아요. 이제 갓 스물. 아우, 안 돼요. 제가 어떻게 봐요? 아, 마음대로 하세요 그러면. 나 일 못 시켜.
딴 데로 가시죠.
예? 뭐라고요? 저기요.
뭐예요?
저기요. 말은 끝까지 들어. 한국 사람이. 뭐 어떤 거 시켜야 돼요?
아르바이트 많이 해봤었어요?
아니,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니, 이렇게 지저분하게 두시나? 아, 참나.
어려서부터 가수로 활동하느라 아르바이트는 난생 처음 해보는 은. 은은 성실하고 세심하게 최선을 다합니다.
너무 맛있어. 어떡해요, 여기? 이거 오빠가 강력 추천해주신 거예요.
난 동생이 넣어주는 거 너무 너무 맛있어.
드세요.
애가 들고 가라.
고마워서 제가 드리는 거예요.
아유, 방송에서 이거 보면은 이거 사람들이 오해할 텐데.
여기요. <laughs>
며칠 후에 떨어져 나가는 소리 들리고.